오늘 말씀은 에스겔 칠 장이죠. 지난 사 장과 오 장에서 우리는 네 가지의 표적을 보았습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상징 행동들을 통해서 유다에 내려질 심판을 묘사하였습니다. 한쪽으로 누워 있다든지 부정한 떡이라든지 아니면 머리를 밀어버리는 그런 수치스러운 일들을 통해서 유다가 당하게 될 일이 이런 일들이다라고 그렇게 심판을 묘사했습니다. 지난 토요일의 육 장에서는 그런 심판이 우상숭배 때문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어, 본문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처참한 상황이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우상 제단이 깨지고 망가지고 또 그 우상 앞에 죽어버린 시체들에 대해서 이제 에스겔 선지자가 육 장에서 자세하게 묘사하면서 우상 숭배의 결과가 얼마나 처참한가 그거를 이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에서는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정복하는, 그러니까 당시 패권자였던 바벨론에 의해서 이 유다와 예루살렘이 정복당하는 모습을 표현합니다. 이것도 아주 처참합니다. 이 절 말씀 보십시오. 너 인자야, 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땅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끝났도다. 이 땅 사방의 일이 끝났도다. 끝났다라는 말을 두 번 반복하고 있습니다. 삼 절도 보십시오. 이제는 내게 끝이 이르렀나니. 끝이 났다고 또 말씀하고 있죠. 또 육 절에도 볼까요? 끝이 왔도다, 끝이 왔도다, 끝에 끝이 너에게 왔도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마지막에 말하는 그 그것이라는 것도 이제 끝이라는 걸 한 번 더 반복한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끝이 났다라고 하는 단어들이 이 에스겔 칠 장에서 굉장히 많이 반복되었습니다. 끝장났다는 거죠. 그렇다면 어떤 상태가 끝장난 상태일까요? 사 절에 보시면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는 상태, 그걸 가리켜서 우리가 끝장난 상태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유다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아주 오래 참으셨어요. 더 이상 불쌍히 여기거나 긍휼히 여기지 않겠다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죽든 말든 그냥 내버려 두시겠다라는 겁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할 것은, 그러면 어떤 사람들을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고 또 어떤 사람들은 내버려 두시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단순합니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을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 하나님이 내버려 두십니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하나님을 왜 찾습니까? 죄 가운데에서 그 인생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지 알고 또 이 인생을 나 혼자서 책임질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생명을 위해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은 왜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까? 지금 내 상태에 만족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서, 내 문제는 내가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하나님이 없어도 내 인생을 바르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우리가 돌아보기에 죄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견딜 수 없어 보이는 사람들은 뭐 그렇게 죄가 많은지, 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목마른지, 어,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목 놓아 울면서 울부짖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평상시 아주 평안해 보이고 멀쩡해 보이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굳이 찾지 않아도 뭔가 다 잘 되고 하나님이 복 주셔서 평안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바는 하나님을 찾지 않는 자들, 나 혼자 살 수 있고 혼자 내 인생 책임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자들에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구 절 마지막 절에 보시면 나 여호와가 때리는 이임을 네가 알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은혜로운 하나님, 또 뭐 긍휼한 하나님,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생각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때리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사실 하나님을 은혜롭기만 하고 긍휼하기만 하다라고 생각합니까? 하나님의 그런 긍휼하심과 선하심을 이용만 하려고 하는 사람들, 내가 잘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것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상입니다. 비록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부를지라도 하나님은 착하시기만 하고 사람들의 말을 다 들어주시기만 하고 모든 소원을 다 이루어주시기만 하는 그런 하나님은 세상의 절대적인 창조자가 아니라 인간이 만든 우상에 불과합니다. 하나님 오래오래 참으시는 분 맞습니다. 하나님 사랑 많으신 분 맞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바보 아니에요.
사람의 그 완악한 속내를 모르는 그런 무지한 분 하나님 아니십니다. 그 누구보다도 지혜로우시고 사람의 속을 아시고 사람이 왜 하나님을 찾는지 그 마음을 아시고 정치에도 밝으시고 자기가 지은 세상 모든 것을 설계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런 하나님은 분명히 사랑이 많은 분 맞지만 그 사랑 안에 긍휼도 있고 인내도 있고 때로는 매질도 있는 온전한 사랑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이죠. 십 절에 보시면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몽둥이에 꽃이 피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몽둥이는 바벨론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몽둥이에 시동이 걸려서 모든 것들을 부수는 것으로 큰 나라 바벨론을 사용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십이 절과 십삼 절은 무자비한 심판을 내리시는 하나님의 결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의 매가 아주 무자비하게 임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사는 자도 기뻐하지 말고 파는 자도 근심하지 말 것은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게 임함이로다. 파는 자가 살아있다 할지라도 다시 돌아가서 그 판 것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묵시가 그 모든 무리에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사람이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목숨을 유지할 수 없으리라 하였음이로다. 아멘. 여기서 뭐 팔고 사고 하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뭘 팔고 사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어, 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땅을 사, 팔고 사는 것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여기서 여러분이 한 가지 기억하시면 좋은 것은 이스라엘에 있었던 희년 제도입니다. 희년은 칠 년이 일곱 번 돌아가고 나서 그 다음 해에 오는 것으로 이제 오십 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는 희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희년에는 토지의 원래 모든 소유권이, 토지의 소유권이 원래의 가문으로 다시 귀속되는 그런 제도입니다. 살다 보면 여러 가지 힘든 일도 있고 또 그래서 빚을 질 때도 있고 또 빌려줄 때도 있고, 토지를 파는 사람들은 사실 왜 토지를 파, 파느냐면 힘든 일이 있고 이 근심스러운 일들이 있어서 그것을 이제 무마해야 되기 때문에 토지를 팔곤 했었습니다. 하지만 십삼 절에 보시면 파는 자가 살아있다 하더라도 다시 돌아가서 그 판 것을 얻지 못한다. 다시 칠십 년, 오십 년이 지나고 나서 얻을 수 있는 그 희년 제도의 덕을 보지 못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더 이상 작동되지 않는 상태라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이어서, 이어서 십삼 절 중반절에 보시면은 묵시가 그 모든 무리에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다소간 이해가 좀 어렵도록 좀 번역이 됐습니다. 이 뜻은 뭐냐면 한번 에스겔을 통해 보여진 심판의 비전이 결코 철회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제 십사 절부터 나오는 그 심판의 자세한 내용을 한번 보십시오. 나팔을 불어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모아도 아무도 모이지 않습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 칼과 전염병이 세상을 휩쓸 것이다. 십육 절에 보시면 다들 도망을 치고 각기 죄악으로 인해 슬피 울고, 십칠 절에 손, 손이 피곤하고 무릎이 약해진다. 즉 살아갈 힘이 없어진 상태에 이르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십팔 절도 보십시오. 두려움이 덮여 있습니다. 바벨론과 느부갓네살 왕의 침공 앞에서 완전히 절망에 빠져 있는 그런 유다 백성들입니다. 우리나라의 옛 전쟁터가 그러했을까요? 한국 전쟁 사진들을 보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리고 죽었습니까? 처참한 모습들을 봅니다. 살아갈 희망이 없는 사람들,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은 사람들, 국가의 보살핌을 받지 못하고 쓰러져가는 사람들이 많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지금 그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죄의 결과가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날 전쟁이 왜 일어나는지를 보십시오. 참 복잡한 요인들이 있습니다. 어런, 어떤 정치적인 명분들, 또 거기에 휘둘리는 사람들 선동당하고 그래서 전투에 나가고 결국 많은 사람들이 죽고 폐허가 되고 무너지고, 사실 그 중에서 제일 속상한 것은 전혀 상관없는 사람들이 나가서 죽는다라는 거예요. 그 안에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다들 자기 업적 세우려고, 자기 잘 먹고 잘 살려고 욕심부리고 도둑질하고 남의 권리를 찬탈하고 죄로 인해서 이런 문제들이 벌어집니다. 하지만 심판을 받으면서 알게 되는 거예요. 십구 절 보시면은 심판을 받으면서 어떤 것을 알게 됩니까? 은을 거리에 던지고 금을 오물처럼 여깁니다. 그동안 중요하게 생각해왔던 모든 것들이 그들의 삶과 영혼을 지켜줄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도 보십시오. 화려한 장식, 가증한 우상, 미운 물건. 한때는 소중하게 생각했겠죠. 내가 이 우상 때문에 내가 잘 먹고 잘 살 수 있었어. 그렇게 생각하면서 소중하게 여겼던 것들이 오물이 되게 만드셨다. 오물로 여기게 되었다. 똥 오줌이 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마주하게 될 때 이 모든 것들이 명확해집니다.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중요하지 않은지, 우리의, 설, 우리의 삶에 정말로 필요한 것이 무엇이고 대단히 필요해 보지만, 보이지만 실제로는 필요 없는 것은 무엇인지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명확하게 밝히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죽음 앞에 서게 되었을 때 죽음을 마주하면서 모든 것이 선명해집니다. 세상의 혼란 앞에서 정말 선한 것과 불의한 것이 무엇인지 더 선명해지고요. 앞으로 세상의 종말이 오게 될 때 가장 명료하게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 가운데 심판자로 임하시게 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혹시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재정 문제로 혼란스러우신 분들이 계십니까? 자녀들의 문제로 혼란스러우신 분들이 혹시 계십니까? 건강 문제로 괴로우신 분들 혹시 계십니까? 이 문제들, 작은 문제들은 결코 아닙니다. 하지만 그런 개인적이고 사회적이고 시, 그런 심판과 종말 앞에 섰을 때 무엇이 정말로 중요한가, 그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서 이제 나는 무엇을 선택해야 할 것인가? 나의 남은 선택 중에서 나는 무엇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선택의 기준이 명확해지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시지만 동시에 매질하시는 하나님으로 완전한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긍휼히 여기시기만 하는 하나님은 진짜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 만든 우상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부모님은 긍휼하시기만 하지 않습니다. 매질도 하십니다. 그래야 부모님이십니다. 그래야 사랑이신 거고요. 사랑 안에 긍휼과 인내와 매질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 앞에서 사람들은 금과 은을 다 오물로 여기게 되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직 심판을 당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 보시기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깊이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서 그것을 일상에서 실천하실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심을 감사드립니다. 때로는 매질하심도 감사드립니다. 주님 앞에 온전한 사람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망나니 같이 되게, 되지 않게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온전한 사랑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모든 일들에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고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 개입하시는 인격적인 하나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항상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 앞에서 우리가 항상 금과 은 같은 것들을 오물로 여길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에 놓여져 있는 여러 문제들도 주님의 심판 앞에 섰을 때 무엇이 정말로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은지 그것을 판별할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는 지혜가 부족해서 자꾸 중요하지 않은 것을 붙잡으려고 하는 그런 못된 속성들이 있습니다. 계속 뭔가 아쉽고 더 잘 살고 싶고 불안하지 않고 싶은 그런 욕망들이 저희들에게 있습니다. 저희들에게 주님 긍휼히 여겨주셔서 참으로 중요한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중요한 것을 붙잡을 때 우리 마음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참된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해 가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송구 영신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하나님, 그 예배 가운데 나아가게 될 때 한 해를 정리하며 이제 앞으로의 한 해를 바라보게 될 때 새해에는 다시 새로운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온 교회가 한 해의 끝과 새해의 처음을 함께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의 인생의 끝과 시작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어, 그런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안에서 슬픔 당한 유가족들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온 나라가 정신을 차리고 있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당한 끔찍한 슬픔으로 몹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갑작스레 배우자를 잃고 자녀를 잃고 부모를 잃은 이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또 그 중에서 살아남았으나 앞으로 살아가야 할 날이 몹시 괴로울 생존자들에게도 하늘의 크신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목사님의 사역을 항상 힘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여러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만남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심방하고 섬기시는 또 설교하시고 말씀 선포하시고 준비하시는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 동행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가 목사님을 통하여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정과 또 목사님과 사모님의 건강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항상 평강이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드린 예물 있습니다. 주님 앞에 성별하여 드린 귀한 예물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그 마음을 살펴주시사 마음의 소원을 주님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